악연이 될 사람 미리 알아채는 법 3가지. 이 사람이 나에게 인연일까요? 악연일까요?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며 살아갑니다. 그런데 어떤 인연은 나를 성장시키지만 어떤 인연은 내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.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좋은 인연은 내 안의 선함을 깨우지만 악연은 내 안의 빛을 꺼뜨린다. 악한 벗은 길을 잃게 하고 선한 벗은 삶과 길을 밝힌다. 함께 있을 때마다 내가 작아지고 내 삶의 길을 흔드는 사람, 그 인연은 오래 갈수록 상처가 됩니다. 악연이 될 사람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. 하나, 늘 불평과 원망만 말하는 사람. 둘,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고 열등감에 빠뜨리는 사람. 셋, 함께한 뒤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지 못하는 사람. 악연을 미리 알아채는 지혜, 그것이 곧 당신의 평온을 지키는 길입니다.